먼저 물품을 납품하고 나중에 검사하는 시스템으로 군수품이 계약이 됐잖아요. 요 경량 방탄 헬멧은 총 4,127개가 구매되고 이 중에 294개가 해외 파병용으로 나가 있다라고 자료를 받아보니 그렇던데 맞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그러면 이것이 대단히 문제가 생겼잖아요. 후남으로 받아보니까 충격 흡수력 기준이 함몰 깊이가 3.81인데 미충족이 됐잖아요. 이 헬멧을 쓰게 되면 안전에 좀 지대한 영향을 가는데 나머지 해파부대 나간 거 외에는 지금 병사들이 쓰고 있나요? 이 헬멧을 사용하고 있나요?
예, 관련 양만큼 보고되어 있습니다.
예?
나머지 해파부대 말씀하십니다.
해파부대가 있고 나머지는 현재 장병들이 쓰고 있습니까?
예, 일부 쓰고 있습니다.
그럼 왜 이런 하자가 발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하자 처리를 안 하나요?
예, 관련 내용 현재 감사원 결과를 확인하고 있고 수사 중으로 지금 확인되는 데 조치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런 헬멧은 사람의 생명과도 관계되는 것이니까 하자가 있으면은 회수를 해서 제대로 규격이 되는 걸 보급해 줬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되면 사실 해당 방산업체도 지체금이 면제된다든가 금전적 특혜도 이렇게 해당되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철저히 했으면 좋겠어요.
예, 재판 결과를 가지고 면밀하게 조치하겠습니다.
네.